네 선수 모두 약 2이닝에서 3이닝 가량 남았거든요. 오,
자, 뱅크샷으로 갔는데 지금은 많이 빗나갔습니다.
강인원 선수는 조금 여유 있는 득점 1위를 마크하고 있는데 여기서 레펜스 선수의 반응이 어느 정도 득점력을 이어갈지.
그리고 어떤 식의 수비가 펼쳐질지도 이제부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옆으로 돌리기. 다시 2위로 올라서는 레펜스.
네.
선수들의 공격이 끝날 때마다 레펜스가 끝나면 레펜스가 2위, 조재호의 공격이 끝나면 조재호가 2위, 이런 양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계속 두 선수 모두 많은 득점은 못하면서 엎치락 뒤치락 기회를 계속 주고 있거든요.
레펜스 마지막 타임아웃을 여기서 활용합니다.
네, 얇은 두께를 이용해서 옆돌려치기 5쿠션이 있는데, 자, 여기서 문제는 일적구 얇은 두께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내 수구와 다시 만날 수 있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예.
근다고 해서 왼쪽으로 옆돌려치기 짧게 가기에는 너무 가기 지금 어려워요. 자, 오른쪽으로 가는데요. 오, 세웠어요.
아, 그러면서 빠져나갔습니다.
네.
그리고 돌아오는 공까지 일단은 지켜보는데요.
힘 있나요?
힘이 부족해 보입니다.
네.
이번에도 2위로 올라서기만 한 레펜스.
지금 시간이 밤 11시가 지나지 않았다면은 이 공격 충분히 성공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있을 레펜스 선수인데 지금 많이 체력이 많이 고갈됐어요.
<laughs> 예. 살짝 끌어서 밖으로 돌리기.
네.
들어갑니다. 조재호 다시 역전.
정말 어려운 바깥 돌리기 공격. 아, 정말 내 수구의 끌림 너무 좋았어요.
자, 이제 조재호 선수 남아있는 3분가량의 시간을 정말 현명하게 써야겠습니다.
타임아웃. 아, 같이 바라보는 레펜스 선수.
자, 조재호가 타임아웃이 하나 남았고요. 뒤쪽에 있는 최성원 선수 타임아웃은 2개가 남았습니다.
여기서 약 3점만 득점해줘도 네.
들어갔어요. 연속 득점.
3점만 득점해주면은 타임아웃 활용하고 그 다음 최성원 선수가 두 개 모두 사용한다면은 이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예. 자, 지난해 준결승 레펜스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맥스와 쿠드롱에게 가로막히면서 조재호 선수가 결승 진출을 정말 안타깝게 실패했었거든요. 일단
안으로.
왼손. 아, 짧아요. 짧습니다. 자, 시간이 애매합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정말 애매합니다.
지금 조재호 선수는 이 공격 실패가 잘못된 게 아니고 타임아웃 한 번 있는 거를 사용을 했어야 되거든요.
예.
너무 아쉬운 실패인데, 아직 경기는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은,
자, 일단 최성원 선수가 타임아웃을 하나 요청합니다.
그렇죠. 네. 최성원 선수 또한 안으로 대회전. 그러나 이적구가 허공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흰 공을 1적구로 선택합니다.
네. 장장 단으로 가는 리버스 한번 강하게 밀 것 같아요.
자, 단축 맞고 올라갑니다.
네.
득점! 최성원 선수가 레펜스의 표정을 점점 더 굳어가게 만들었습니다.
네. 레펜 선수 마음속에는 한 번만에 더 기회를 제공해 달라, 그런 마음이죠.
그렇죠. 자, 과연 최성원 여기서 경기를 끝낼지.
타임아웃은 한 번 더 남았습니다.
그리고 물론 최성원 선수 본인이 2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히든.
아, 타임아웃을 불러요.
네, 마지막
타임아웃을 불렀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최성원 선수가 마지막 이닝으로 이 경기를 마감하겠다. 안으로 돌려서 포쿠션 공격.
자,
이렇게 되면은 레펜 선수는 탈락입니다.
예, 이 득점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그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네.
자, 최성원 선수가 조재호를 위로 보내줬습니다.
네.
강인원, 조재호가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최성원 선수는 비록 아쉽게 탈락을 했지만은 마지막 타임아웃을 두 번 사용하면서 조재호 선수를 편안하게 준결승 진입시켰습니다.
예.